백만장자가 한 거지 여성에게 무제한 신용카드를 주었고 몇 시간 후 지출 알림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 부산의 요란한 중심부에서 한여름의 강렬한 태양이 내리쬐고 있었다. 45세의 김현우는 그의 호화로운 사무실 창밖으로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업가 중 한 명으로 여겨졌고 그의 순자산은 수천억 원에 달했다. 하지만 그의 경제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깊은 공허감이 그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었다. 3년 전 이혼 후 홀로 남은 그는 비즈니스 미팅과 기업 의사결정이 반복되는 단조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도시의 정영을 둘러보던 그의 시선은 익숙한 장면에 멈췄다. 한 노부인이 거리 모퉁이에서 구걸하고 있었다. 그 순간 그의 머리에 한 가지 광기 어린 생각이 스쳤다. 만약 누군가에게 절대적인 경제력을 준다면 어떻게 될까? 평생 가난 속에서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무제한의 돈에 접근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 더 이상 고민하지 않기로 한 현우는 재킷을 집어들고 사무실을 나섰다. 비서 수지의 의아한 시선을 뒤로 한 채 김 사장님, 30분 후에 중요한 부산 투자자 미팅이 있습니다. 수지가 그의 뒤에서 소리쳤다. 오늘 다 취소해, 수지야. 난 급한 개인적인 용무가 있어서. 현우는 엘리베이터로 사라지며 대답했다. 몇 분 후 그는 구걸하던 그 노부인 앞에 서 있었다. 그녀는 현우의 당당한 모습에 압도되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름이 뭐예요? 그가 갑자기 물었다. 박선희입니다, 선생님. 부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현우는 그의 플래티넘 신용카드를 꺼내 선희에게 건넸다. 자세히 들으세요, 선희 씨. 이 카드를 24시간 동안 드릴게요. 한도 없이 원하는 만큼 쓰셔도 됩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선희는 의심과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카드를 내려다보았다. 하지만 왜죠, 선생님? 왜 이런 걸 하시는 거죠? 현우는 수수께끼 같은 미소를 지었다. 사회 실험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두 번째 기회라고 할까요? 선택은 당신 몫입니다. 혼란스럽고 압도된 선희를 남겨둔 채 현우는 떠났다. 오랜 세월 처음으로 감정과 기대감의 전율을 느끼며 차로 걸어가는 동안 현우는 이 충동적인 행동이 그들의 삶을 영원히 바꿀 일련의 사건들을 촉발할 것이라고는 알지 못했다. 선희는 움직이지 않은 채 그녀의 떨리는 손에 들린 카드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머릿속에서 회상이 미친 듯이 회전하기 시작했다. 현우의 얼굴이 낯설지만 익숙하게 느껴졌다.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운명의 잔인한 장난일 수도 있었다. 쿵쾅거리는 심장을 안고 선희는 천천히 보도블록 위에서 몸을 일으켰다.
오랜 세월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새로운 희망이 가슴속에서 싹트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희망과 더불어 그녀가 내려야 할 결정에 대한 엄청난 책임감도 함께 밀려왔다. 이 뜻밖의 기회로 무엇을 할 것인가? 더 중요한 것은 그녀와 김현우를 묶는 과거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 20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선희는 희망으로 가득 찬 청녀였다. 부산 최고의 부촌에 위치한 김가문의 저택에서 가정부로 일하고 있었다. 현우는 당시 25세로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사망 후 가업을 물려받은 상태였다. 선희는 그를 처음 만났던 날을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영혼을 꿰뚫어보는 듯한 파란 눈동자를. 늦은 밤 모두가 잠든 사이 선희와 현우는 저택의 부엌에서 만났다. 한 번의 시선, 잠깐의 스침, 그리고 그들 사이에 열정의 불꽃이 타올랐다. 다음 몇 주 동안 그들은 세상으로부터 숨겨진 뜨거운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선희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다. 두려움에 떨며 혼란스러워하던 그녀는 현우에게 고백했다. 그들의 사랑이 이겨낼 거라는 희망을 품으며. 하지만 그 대신 그녀는 즉시 해고당했고 김 가문의 명예를 이용해 이득을 보려 한다는 비난을 받았다. 상처받고 마음이 찢어진 채 선희는 부산을 떠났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그녀는 대구로 이사했고 거기서 지우라는 이름의 딸을 낳았다. 수년간 선희는 살아남기 위해 투쟁했고 아이를 키우기 위해 혼신을 다했다. 그리고 지금 뜻밖의 기회 앞에서 선희는 과거와 현재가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충돌하는 것을 느꼈다. 손에 든 카드를 다시 한번 내려다보며 그녀는 결심했다. 그녀가 처음 간 곳은 인터넷 카페였다. 친절한 직원의 도움으로 선희는 김현우에 대해 빠르게 검색했다. 기사들은 그를 성공한 사업가로 묘사했지만 또한 다양한 자선사업에 후한 기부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골치 아픈 독신남으로도 묘사했다. 결혼은 한 번도 안 했군. 선희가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그리고 아이도 없어, 적어도 공식적으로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선희는 카페를 떠나 첫 번째 ATM기로 향했다. 이 카드가 정말로 얼마나 무제한인지 알아내야만 했다. 떨리는 손으로 그녀는 카드를 넣고 소액의 금액을 입력했다. 10만 원. 그녀의 놀라움에도 돈은 즉시 나왔다. 용기를 얻은 그녀는 다시 시도했다. 100만 원. ATM기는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했다. 숨을 멈춘 채 선희는 자신이 정말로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에 접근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하지만 황홀함보다는 압도적인 책임감에 사로잡혔다. 어떻게 해야 하지?
그녀는 손에 든 뭉툭한 지폐 묶음을 내려다보며 자문했다. 이걸로 어떻게 선한 일을 할 수 있을까? 바로 그때 선희는 결정을 내렸다. 그녀의 삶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삶까지 바꿀 수 있는 결정을. 단호한 발걸음으로 그녀는 도심을 향해 나아갔다. 이미 그녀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계획이 그려지고 있었다. 그녀의 첫 번째 행선지는 대형 마트였다. 그녀는 카트 두 대에 부패하지 않는 식료품, 위생용품, 그리고 따뜻한 옷가지들을 가득 채웠다. 계산을 마치고 밖으로 나오자마자 그녀는 길거리의 노숙인들에게 물건들을 나눠주기 시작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은 예전 같은 처지에 있었던 시절 그녀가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었다. 다음으로 들른 곳은 동물보호소였다. 선희는 그 자리에서 아무도 입양하려 들지 않는 늙은 개 3마리를 데려갔고 다른 동물들을 돌보는 데 쓰라며 거금을 기부했다. 하루가 흘러가는 동안 선희는 계속해서 선행을 베풀었다. 약값을 감당하기 힘들어하는 노인을 위해 치료비를 지불하고 가난한 동네의 한 학교에 학용품을 사주고 심지어 딸 지우의 이름으로 된 저축 계좌에 상당한 금액을 예금했다. 지우는 이제 19살로 서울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선희가 내린 가장 중요한 결정은 아직 남아 있었다. 김현우와의 만남까지 몇 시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그녀는 부동산 중개소로 향했다. 집을 한 채 사고 싶어요. 그녀가 말했다. 회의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중개인을 향해 최소 10명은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큰 집으로요. 중개인은 선희의 외모에 당황했지만 전문가답게 일을 처리했다. 신용카드의 유효성을 확인한 후 그는 그녀에게 몇 가지 선택지를 제시했다. 선희는 도심 외곽에 있는 한 옛 펜션을 골랐다. 많은 방과 넓은 뜰을 갖추고 있었다. 완벽해요. 매매 계약서에 서명하며 그녀가 말했다. 여기에 노숙인들을 위한 쉼터를 열 거예요. 잠자리와 식사를 제공하고 삶을 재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으로요. 해가 지평선 너머로 기울어갈 무렵 선희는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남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쿵쾅대는 심장을 안고 그녀는 20년 전 모든 것이 시작되었던 곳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바로 김가문의 저택을 향해서. 위풍당당한 대문 앞에 멈춰선 선희는 기억의 홍수에 휩싸였다. 과연 현우는 진실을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알지 못하는 딸 지우의 존재를 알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까? 떨리는 손으로 선희는 급히 적어둔 편지를 가방에서 꺼냈다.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 지우의 탄생, 투쟁과 희생의 세월들. 그녀는 편지를 저택의 우편함에 밀어 넣었다. 이 행동이 모든 것을 바꿀 거라는 걸 알면서도 내일 그녀가 김현우를 만나 카드를 반환할 때 그들 이야기의 새로운 장이 시작될 것이다. 폭로와 감정, 그리고 어쩌면 오래전 잃어버렸던 행복을 되찾을 기회로 가득 찬 장이 펼쳐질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부산은 짙은 안개에 휩싸여 있었다. 마치 자연 자체가 앞으로 펼쳐질 드라마를 감추려는 듯이. 김현우는 일찍 잠에서 깼다. 모순된 생각과 감정으로 머리가 복잡했다. 밤새 그는 자신의 카드로 이루어진 거래 내역 알림을 받아왔다. 매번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그는 터무니없이 큰 금액이 사소한 물건에 쓰였으리라고 예상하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하지만 그가 본 내역은 그를 말문이 막히게 만들었다. 동물보호소 기부금, 노숙인들을 위한 식량과 의류 구입, 의료비 지불 목록은 끝이 없어 보였지만 이 중 그 어떤 것도 이기적이거나 사치스럽지 않았다. 도대체 박선희 씨는 누구지? 그는 큰 소리로 자문하며 멍하니 사무실 밖을 바라보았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왔다. 15년 넘게 그의 곁을 지켜온 충실한 비서 수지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사무실로 들어왔다. 사장님, 이게 우편함에 도착했습니다. 급하고 개인적인 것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현우는 봉투를 받아들었다. 봉투 위에 흔들리는 필체로 쓰인 글씨를 즉시 알아보았다. 미친 듯이 뛰는 심장을 안고 그는 편지를 열어 읽기 시작했다. 친애하는 현우에게, 우리가 마지막으로 만난 지 20년이 흘렀네요. 당신이 날 삶에서 내쫓고 거짓말쟁이의 기회주의자로 몰아쓴 지 20년이 지났어요. 하지만 현우 씨, 진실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고통스러워요. 제가 임신했다고 말했던 그 밤, 전 우리의 사랑이 우리를 갈라놓는 편견과 사회적 장벽보다 더 강할 거라고 희망했어요. 그 대신 전 해고당하고 거리로 내던져졌죠. 우리 사랑의 결실을 뱃속에 품은 채로요. 그래요, 현우 씨. 당신에겐 딸이 있어요. 지우라는 이름의 19살 된 딸이요. 지우는 서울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요. 똑똑하고 친절하고 마음씨 고운 아이예요. 당신의 푸른 눈과 매력적인 미소를 물려받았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힘겹게 싸웠어요. 지우에게 그런대로 괜찮은 삶을 주기 위해 열심히 일했죠. 당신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우리를 거부한 세상에서 떨어져 존엄성을 지키며 제 아이를 키우기로 했으니까요. 어제 당신이 보여준 행동, 제게 당신의 신용카드를 건네준 일은 운명의 잔인한 장난 같았어요. 제 평생 본 적 없는 많은 돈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줬지만 전 그저 도움이 필요한 다른 이들을 돕는데 그 돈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살아가며 한 조각의 빵을 위해서도 싸워야 했던 게 어떤 건지 알고 있으니까요. 아마 지금 와서야 왜 이 모든 걸 말하는지 궁금할 거예요. 돈 때문도 복수 때문도 아니에요.
지우가 아버지를 알 자격이 있어서요. 그리고 당신도 자신에게 멋진 딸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해서요. 오늘 카드를 돌려드리러 왔을 때 전 당신의 모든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현우 씨, 이 사실들을 어떻게 할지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지우는 당신이나 우리의 과거에 대해 아는 바가 전혀 없어요. 그 아이에게 말할지 여부는 당신의 선택이에요. 희망과 후회를 담아 선희가. 현우는 편지를 손에서 떨어뜨리고 갑자기 기운이 쭉 빠지고 혼란스러움을 느꼈다. 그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그의 머릿속은 모순된 생각과 감정들로 소용돌이쳤다. 딸아이라니. 그가 중얼거렸다. 그 단어가 혀 위에서 낯설게 느껴졌다. 19살 된 딸이 있는데 난 몰랐어. 20년 전 그 운명의 밤에 대한 기억이 그를 덮쳤다. 선희가 임신했다고 말했을 때 느꼈던 공포와 분노가 떠올랐다. 보수적이고 체면을 중시하는 가문에서 자란 그는 처음에 그녀를 거짓말쟁이로 몰아쓰고 해고하는 것으로 반응했었다. 하지만 이제 지나간 세월을 되돌아보며 현우는 그때 자신의 결정이 얼마나 비겁하고 잔인했는지 깨달았다. 수지야. 그가 갑자기 소리쳤고 그의 비서는 화들짝 놀랐다. 오늘 내 모든 약속을 취소해. 그리고 부탁인데 서울대에 다니는 지우박이라는 학생에 대해 알아봐줘. 수지가 서둘러 나가 그의 요청을 이행하는 동안 현우는 일어나 사무실을 초조하게 서성거리기 시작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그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결정에 그를 더 가까이 데려가는 듯했다. 몇 시간 뒤 수지가 준비한 서류를 손에 들고 미친 듯이 뛰는 심장을 안은 채 현우는 선희와 약속한 장소로 향했다. 부산의 센트럴 파크, 그늘진 오솔길과 한적한 벤치들은 이런 감정 가득한 만남의 완벽한 장소 같았다. 그는 멀리서 그녀를 알아보았다. 20년이 흘렀음에도 그는 그녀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까마귀 날개처럼 새까만 그녀의 머리카락은 이제 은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 그가 수십 년 전 사랑에 빠졌던 그 갈색 눈동자는 여전히 깊고 표정이 풍부했다. 선희 씨. 그가 천천히 그녀가 앉아있는 벤치로 다가가며 불렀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인 눈빛으로 현우 씨. 제 편지 받으셨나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 옆에 앉았다. 잠시 동안 둘 다 아무 말이 없었다. 공기는 오랜 세월 동안의 후회, 묻히지 않은 의문들, 억눌린 감정들로 무거웠다. 왜죠? 마침내 현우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왜 한 번도 저에게 지우에 대해 말해주지 않으셨나요? 선희가 입술을 깨물며 먼 곳을 응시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상처받은 자존심 때문이었어요. 그 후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죠. 지우가 우리를 버린 아버지가 있다는 걸 알고 자라길 원치 않았으니까요.
현우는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뱃속에 주먹질하는 것 같았다. 전 그때 잘못했어요, 선희 씨. 겁쟁이였고 바보였죠. 하지만 이제는 모든 걸 바로잡고 싶습니다. 지우를 만나고 싶어요. 선희가 갑자기 그를 돌아봤다. 놀라움과 걱정이 그녀의 얼굴에 역력했다. 정말 그러시겠어요? 이건 모든 걸 바꿀 거예요, 현우 씨. 당신에게도 지우에게도 우리 모두에게요. 바로 그때 선희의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화면을 보더니 현우를 쳐다보며 묘한 표정을 지었다. 지우예요. 그녀가 속삭였다. 다음 주에 부산에 온대요. 여기 큰 회사에서 인턴십 제안을 받았다고 하네요. 현우는 입안이 바짝 마르는 것을 느꼈다. 그는 지우가 어떤 회사를 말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수지의 아이디어였다. 서울대의 우수한 학생들에게 인턴십을 제공하자는 것이. 운명은 보아하니 제 계획이 있는 듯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은 영원히 바뀔 것이었다. 지우가 부산에 도착하는 날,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선희는 기차역 승강장에서 기다렸다. 가슴이 터질 듯이 뛰고 있었다. 기차가 역에 진입할 때 날씬한 체구의 한 소녀가 푸른 눈과 검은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객차에서 내렸다. 엄마. 지우가 소리치며 달려와 선희를 끌어안았다. 선희는 지우를 꼭 껴안으며 눈물을 참으려 애썼다. 집에 온 걸 환영해, 얘야. 그들이 역 밖으로 나오는 동안 선희는 지우에게 진실을 고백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꼈다. 그러나 말은 목구멍에서 막혔다. 어떻게 딸에게 그녀의 생물학적 아버지가 그녀가 인턴십을 하게 될 회사의 사장이라는 걸 설명할 수 있을까? 엄마, 괜찮아요? 선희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알아챈 지우가 물었다. 선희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물론이지, 얘야. 그냥 네가 여기 있다는 게 기뻐서 그래. 있잖아, 엄마가 너에게 중요한 얘기를 좀 해야 하는데. 하지만 선희가 말을 이어가기도 전에 한 익숙한 목소리가 그들을 불렀다. 안녕하세요, 아가씨들. 두 사람이 돌아보자 현우가 번쩍이는 검은색 메르세데스 옆에 서 있었다. 지우는 입을 딱 벌렸다. 세상에, 김현우 회장님 아니세요? 제가 인턴십을 하게 될 회사의 사장님. 현우가 웃으며 지우와 선희를 번갈아 쳐다보았다. 맞습니다. 전 우리 회사가 인턴 사원들을 위해 준비한 아파트로 모셔다 드리려고 왔어요. 선희는 무릎에 힘이 풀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현우가 이렇게 불쑥 나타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상황은 완전히 통제불능이 되고 있었다. 차 안에서 공기는 만져질 듯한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지우는 인턴십 동안의 계획에 대해 신나게 떠들어댔고 선희와 현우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현우는 두 사람을 안으로 초대했다. 지우는 아파트의 호화로움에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고 선희는 점점 더 불안해 보였다. 지우야, 마침내 현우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가 약간 떨렸다.
내가 오늘 특별히 너를 만나러 온 데는 이유가 있단다. 선희가 앞으로 나섰다. 진실의 순간이 온 것을 알면서도. 야샤, 김 회장님이 하시려는 말씀은. 그러나 지우는 선희의 말을 끊었다. 그녀의 큰 눈은 현우를 향해 있었다. 당신이 제 아버지시죠? 선희와 현우 모두 말문이 막혔다. 지우가 슬프게 웃었다. 오랫동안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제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피하는 방식, 그리고 이 회사에서 인턴십 제안을 받았을 때 좀 조사를 해봤죠. 김 회장님의 사진은 엄마가 서랍 속에 숨겨둔 낡은 사진과 놀랄 만큼 닮아 있었어요. 선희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감정에 압도되어. 오, 지우야, 미안해. 엄만 널 보호하고 싶었어. 현우가 앞으로 나섰다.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 지우야, 이게 엄청난 충격이라는 걸 안단다. 하지만 나는 지금까지 네 삶에 부재했던 아버지지만 앞으로는 네 삶의 일부가 되고 싶구나. 네가 날 받아준다면 말이다. 지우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그녀의 젊은 얼굴에 상반된 감정들이 어렸다. 시간이 좀 필요해요. 이걸 소화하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두 분을 더 알고 싶어요. 다시 알고 싶어요. 그날 밤 이 셋은 몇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었다. 오랜 비밀을 털어놓고 새로운 계획을 짜면서 이건 그들 삶의 새로운 장의 시작이었다. 도전으로 가득하겠지만 또한 희망으로도 가득한 새 출발이었다. 한편 도시에서는 문턴우 제국의 상속녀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소문과 함께 새로운 합병증과 도전들이 수평선 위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 후 몇 달 동안 문턴우 박 가족의 삶은 새로운 일상으로 조금씩 안정되어 갔다. 지우는 아버지 회사에서의 인턴십을 계속하면서 그녀의 지성과 근면함으로 모든 이들을 감동시켰다. 선희는 현우의 격려로 노숙인을 돕기 위해 쉼터를 여는 자신의 꿈을 좇기 시작했다. 그날 그 신용카드로 얻은 재원을 활용하면서 말이다. 현우 또한 깊은 변화를 겪었다. 지우의 존재와 선희의 삶으로의 재진입은 그로 하여금 자신의 우선순위를 재평가하게 만들었다. 그는 자선 프로젝트에 더 많이 참여하기 시작했고 사업 결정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였다. 그럼에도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은 아니었다. 엘리자베스는 공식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현우와 선희의 관계를 의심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는 순간들이 있었다. 그리고 지우 역시 새로운 가족을 기뻐하면서도 종종 문턴우라는 이름에 걸맞아야 한다는 부담을 느꼈다. 가을의 어느 저녁 문턴우 기업 창립 20주년을 기념하는 성대한 갈라 행사가 열렸다. 한국에서 가장 중요한 인사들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이 자리는 지우가 문턴우 제국의 상속녀로서 공식 석상에 데뷔하는 무대이기도 했다. 지우가 자신의 방에서 준비하고 있을 때 선희가 낡은 상자를 들고 들어왔다. 너에게 줄 게 있어. 선희가 상자를 열며 말했다. 안에는 하트 모양의 펜던트가 달린 섬세한 목걸이가 들어있었다. 지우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석을 바라보았다. 엄마 너무 예뻐요. 그런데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선희는 그리움에 젖어 미소 지었다. 오래전에 네 아빠가 준 거란다. 모든 게 복잡해지기 전 내 생일 선물이었지. 이 모든 세월 동안 난 그걸 간직해왔어. 더 행복했던 시절의 기념으로. 이제 이걸 네가 가져야 할 때가 된 것 같구나. 지우는 눈물을 글썽이며 선희를 꼭 껴안았다. 엄마 고마워요. 모든 것에 대해서요. 갈라 행사에서 지우는 모든 이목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은 우아한 드레스와 목걸이의 광채에 의해 더욱 돋보였다. 그러나 진정으로 인상 깊었던 것은 그녀가 하객들과 상호작용하는 우아함과 지성이었다. 연설 도중 현우는 놀라운 발표를 했다. 지난 몇 달 동안 저는 진정한 부는 돈이나 권력으로 측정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맺는 관계와 세상에 미칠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으로 측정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현우 기업 수익의 30%를 사회 및 환경 프로젝트에 기부하겠다고 발표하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노력은 제 딸 지우와 그녀의 어머니 선희 박씨에 의해 이끌어질 것입니다. 이 발표는 우레와 같은 박수를 받았다. 지우와 선희는 놀라 서로를 쳐다보았다가 자랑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는 현우를 바라보았다. 그날 밤 늦게 무도회장의 테라스에서 현우, 선희, 지우는 조용한 순간을 위해 물러나 있었다. 저희가 정말 이걸 하기를 원하시나요? 지우가 여전히 아버지의 발표에 놀라 물었다. 현우는 웃으며 선희와 지우의 손을 잡았다. 그 어느 때보다 확신하네. 너희들은 내게 진정한 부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어. 이제 우리가 사회에 그걸 환원할 때가 된 거야. 선희는 현우를 바라보았고 그녀의 눈은 감정으로 반짝였다. 당신은 정말 많이 변했어요, 현우 씨. 내가 수십 년 전 사랑에 빠졌던 그 사람이에요. 그 순간 부드러운 달빛 아래 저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를 배경으로 현우는 선희 앞에 무릎을 꿇었다. 박선희 씨, 당신은 20년 전 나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줬습니다. 우리의 멋진 딸이요. 그리고 그 신용카드 사건을 통해 당신은 나에게 인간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죠. 이번에는 영원히 당신과 결혼할 수 있는 영광을 내게 주시겠습니까? 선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Yes, 현우 씨. Yes. 지우는 부모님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미래에 대한 행복과 희망이 가득 찼다. 그들의 이야기는 모든 도전과 반전에도 불구하고 결코 끝나지 않았음을 깨달았다.
사실 이는 새로운 장의 시작에 불과했다. 그날 밤 부산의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세 개의 심장이 사랑, 용서, 그리고 더 밝은 미래의 약속으로 하나 되어 뛰었다. 그리고 어딘가 저 위에서 운명은 미소 지었다. 무제한 신용카드로 행한 그 독특한 실험이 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것, 가족의 재결합과 삶의 변화를 이끌었다는 걸 알면서.